2탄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생각하는 혼자 여행의 장점은 딱 낯선 땅덩이에 혼자 떨어지니까 모든 걸 저 혼자만 해야 되잖아요. 길 찾기, 지하철 타기, 표 끊기, 뭐 사기. 심지어 그난 편의점 가서도 제가 혼자 스스로 계산해야 되니까 그 모르는 낯선 화폐를, 그런 약간 도전의식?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오직 믿을 사람은 저 스스로밖에 없으니까 뭔가 나를 더 사랑하게 되고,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, 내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구나, 내가 이런 성격이었구나, 이걸 느끼게 돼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혼자 가는 해외여행이란 너무 낭만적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까지 말한 것처럼 거기서 친구도 사귈 수 있잖아요. 좋은 인연이 다가올 수도 있고 뭐 나쁜 인연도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너무 좋아요. 그리고 그냥 다 말해야겠다. 그리고 이제 한 몇 년 뒤에 또 홍콩을 가게 됩니다. 이 당시에는 좀 홍콩 나 좀 한번 가봤다 해서 좀 그래도 첫 번째보단 좀 프로페셔널했어요. 나름대로. 홍콩 가서 이제 막 가자마자 한 일은 그 친구, 나나 친구 만난 거였어. 그 친구 만나서 홍콩 아침 아점 그거 먹었거든요. 그 차랑 밀크티랑 빵이랑 먹고 이제 이야기하고, 그 친구가 자기 남자친구 독서실 열었는데 한번 가볼래 해가지고 그 독서실 약간 스터디룸? 그런 데 가서 인사도 하고. 그때 홍콩 별로 좋은 이미지 없어요. 그 친구 만난 거가 좋았거든요. 제가 너무 간만에 간 홍콩에서 행복해가지고 술 젠탕 먹고 <sighs> 이제 술 먹으면 여러분 탄수화물 땡기잖아요. 그래서 이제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이랑 막 이런 거 사가지고 막 먹고 이제 편의점 그 자리에 서서 먹었어요. 먹고 이제 버리다가 지갑을 버려버렸어요. 구찌지갑 빨간 색깔. 산지 얼마 안 됐었거든요. 그게 그 산 게 혼자 간 일본 여행 있잖아요. 기타큐슈 여행. 그때 기념으로 아 혼자 가는 여행 나에게 선물을 주자 해서 면세점에서 산 건데 그거 그냥 같이 버려버렸어요. 그 돈도 좀 들어있었는데. 아, 여권은 가방에 있었고요. 그 뒤로 저는 이제 홍콩 안 가려고요. 그 뒤로 전 명품 안 사요. 제가 일부러 빨간색 구찌 지갑 산 거였거든요. 제 거 사주팔자 화가 부족하다고 해서 빨간색 아이템을 가지고 행운이 들어온다 해서 개뿔 사자마자 이러면서 행운은 개뿔 신하라 까먹은 소리. 그리고 아픔을 잊고 아픔을 가지고 한국 돌아와서 또 시간 지나서 대만을 혼자 갑니다. 고딩 때 부모님이랑 가봤던 기억 때문에 너무 그때 좋았어서 혼자 갔는데 좋았어요. 이때는 좀 살쪄서 그런가 아무도 말 안 걸더라고요, 저한테. <laughs> 내가 웃으면서 말하지만 슬프다. 아무튼 혼자 그때 에어비앤비 예약해서 갔는데 좀 이건 별로 안 좋은 게 에어비앤비가 여러분 대만도 겨울이거든요. 그 겨울이 의외로 추워요. 전 좀 옷을 얇은 것만 갖고 와서 <laughs> 달달 떨면서 잤어요. 그 에어비앤비 보일러도 안 되고 그 이불도 얇고 달달 떨면서 자서 감기에 걸리고 말았어요. 진짜 음식 맛이 안 느껴지더라고요, 여러분들. 첫날만 좋았어요. 첫날은 대만 첫날은 감기 안 걸려가지고 막 그때 막 유행하는 우유 훠궈 먹으러 가면서 막 훠궈집에서 막 와, 곰돌이 모양 육수가 녹으면서 우유탕이 되거든요.
그때까지 좋았어요. 막 걸어다니고 쇼핑하고. 곧불에 걸리게 됩니다. 감기에 냄새도 안 나. 그 집주인한테 나 너무 춥다 감기 걸린 것 같다 했더니 약 사줄까 이랬는데 그냥 별로 그러고 싶지도 않고 그냥 혼자 저기 대만의 드러그스토어 가가지고 약 사왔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 감기약입니다. 그때 산 거예요. 잘 쓰고 있어요. 감기 걸릴 때마다. 네이버에 막 쳐가지고 대만 감기약, 대만 코감기약. 저는 이게 제일 유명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약간 드러그스토어 롭스 이런 데 같은 데 샀어요. 잘 먹고 있어요. 이거 먹었는데 근데 감기 안 떨어지더라고요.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뭐 그냥 추위에 발발 떨고. 너무 감기 걸리면 여러분 잠만 오는 거 알아요? 아파서? 잠만 와서 <laughs> 잠만 자다 온 것 같아요. 잠만 자고 아, 안 돼, 다윤아 이러고 있으면 나가자 해서 나가서 뭐 했더라? 아 맞다. 그 대만에 하나 어떤 절 있어요. 이쁜 절. 거기서 한번 운세 이렇게 치는 거 있어요. 돌 치면 무슨 운세인가? 그거 하고 제 감기 좀 낫게 해주세요 하고 돌아서 오는 길에 그 에어비앤비 옆에 아랫집에 마라탕 같은 마라 음식점에서 그 포장해가지고 먹으면서 자야겠다고 자고 돌아온 기억밖에 없네요. 끝이에요. 안 좋은 적도 있네요, 여러분들. 로맨스만 있는 건 아니네요. 그래도 뭐 안 좋은 기억도 있지만 그것도 다 추억이라고 생각해요. 무한긍정? 그래서 뭐 괜찮아요. 추억이야. 추억. 왜? 교훈도 얻었잖아요. 앞으로 대만한테 옷 싸타게 입고 가자. 한국 감기약 좀 챙겨가자. 지독한 걸로. 약빨 잘 드는 걸로. 막 이런 것도 없고. 홍콩 지갑 이러면 술 좀 작작 처먹자. 아니면 명품 지갑을 사지 말자. 너에게 명품 사치다. 이런 교훈도 얻고. 지금까지 저는 그래서 명품 지갑 없어요. 카드 지갑 그냥 부록 들고 다녀요. 잡지 같은 데 껴있는 부록. 이렇게 얻는 게 많네요. 혼자 가는 여행은. 앞으로도 영원히 저는 혼자 여행을 많이 갈 거고요. 제가 물론 친구들이랑 여행도 가봤어요. 근데 친구들이랑 가는 여행도 좋아요. 막 서로 추억도 생기고. 하지만 저는 혼자 가는 여행이 더 재밌다. 더 즐겁고 더 편하다. 왜냐면 친구랑 가면 그 친구의 컨디션과 스케줄에 따라 서로 조정해 가야 되는데 저는 막 술병을 막 하루 종일 그래 여행이고 자발이고 그냥 자자 이렇게 다 하루를 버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혼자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갑자기 길 가다가 먹고 싶은 거 바뀔 수도 있고 여행지 유적지 가기 싫을 때도 있고 이러니까 혼자가 최고다. 혼자 가면 거기서 로맨스 생길지 누가 알아요. 저 태국에서 남자친구 생긴 것처럼 그 현지인 친구가 생겨서 그 현지인 친구를 지금도 좋아할 만큼 보고 싶다 온센 키택 막막. 근데 혼자 가는 여행의 단점은 첫 번째, 저는 핵 관종 울트라 짱짱 관종이기 때문에 이쁜 곳에 가면 사진을 찍어줄 사람이 없다. 뭐 블루투스 스피커, 아니 블루투스 리모컨 삼각대는 한 개가 있어요. 한 개. 알죠? 티가 나요. 진짜 고수면 모르겠는데 혼자 찍은 게 티가 난단 말이에요. 남이 찍어도 약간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약간 감성 있는 그런 사진 있잖아요. 이러다가 아메리카노 선글라스 걸치고 이런 사진을 건지지 못한다. 그래서 슬프다. 이거랑 가끔 레스토랑이나 막 예를 들어 디즈니랜드 이런 데 가면 두 명이서 가면 재밌잖아요. 아니면 레스토랑 가면 그 나라 음식 다양한 거 다 먹어보고 싶은데 오버스크 시키면 돈도 아깝고 이러니까 이런 게 좀 슬플 뿐이에요. 그거 빼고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너무 만족합니다. 혼자 가는 해외여행. 저의 삶의 방향을 바꿔줬다고나 할까? 뭔가 폭넓은 안목을 깨우쳐줬다고나 할까? 세상에서 저는 살면서 제일 잘한 일이 뭐 성형 빼고 세계여행입니다. 혼자 가는. 저의 진심이 느껴지시죠? 진짜 그러면 이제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아 맞다, 뉴욕은 가는데 뉴욕은 친구들 만났으니까 혼자 간 거 아니다, 그죠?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트! 안녕.